남편은 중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 무리가 있어요. 그 중에서도 더 친한 두 명이 있어요. 그렇게 이번에 세 가족이 모였어요. A 친구네 아버님 장례식을 시작으로 오랜만에 동창들이 모였고 남편의 제일 친한 A 친구네와 B 친구네 가족을 만났어요. 아이들이 어릴 때 함께 여행도 가고 몇 번 모이기도 했는데 서로 바빠서 만나자 만나자만 하다가 이번에 다시 모인 것이에요. 장소는 A 친구네 집이었어요. 남편 친구인 A, A의 와이프인 연언니, 청소년인 아들과 딸, 그리고 말티즈 강아지예요. B 친구는요, 남편 친구인 B, B의 와이프인 정언니, 초등학생 딸과 어린이집 다니는 아들이에요. 그리고 남편과 저였어요. 우리 아들은 집에 있겠다고 따라 나서지 않았거든요. 그 동네에 양꼬치 무한 리필집이 있다고 해서 일 차로 거기서 먹고 이 차로는 근처 호프집에서 간단하게 안주와 먹고 삼 차로 노래방에 다녀왔어요. 그리고 A 친구네 집에서 얘기 좀 하다가 새벽 세 시에 잤어요. B 친구네는 항상 새벽에 떠났대요. 차가 막히는 게 싫어서. 그래서 오전에 일어났을 땐 이미 떠나고 없었어요. 남편에게 우리도 해장을 하고 떠나자고 눈치를 줬지만 결국 우리가 그 집을 떠난 것은 오후 여섯 시가 넘어서였어요. 처음 모임에 갈 때만 해도 나도 언니들 오랜만에 보니까 좋지. 남편도 요즘 바빠서 친구들도 많이 못 만나고 있으니까 좋겠지? 남편이 원하면 좀 더 오래 있어도 봐줄까? 이런 마음으로 출발했어요. 제가 가장 원한 시간은 해장을 하고 바로 다음날 오전 열 시쯤이었거든요. 그리고 좀 더 오래 원한다면 다음날 오후 네 시 정도였어요. 에휴, 그런데 이렇게 오래 있어서 저도 지치기만 했어요. 그리고 또 연언니네 아들은 고삼, 딸은 고일이에요. 우리가 가야 여기도 안정을 찾을 거 아니에요? 안 막이기 위해서 잠들려는 남편을 때려서 가자고 해서 겨우 왔어요.
오랜만에 남편에게 즐거운 시간이 되겠지? 이 사람 일만 했으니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좋을 거야. 라는 마음에서 결국엔 지친 마음이 되었어요. 다음 날, 아무리 언니들이 좋더라도 이렇게 늦게까지 놀 거라면 다음엔 난 안 가겠다고 했어요. 남편 혼자 다녀오라고요. 사실 연언니에게도 미안했고 저도 너무 지쳐서요. 우리 남편도 언니네 남편도 왜 이렇게 오늘만 날인 것처럼 하는지요? 그래도 남편을 좋아해주는 친구들이 있고 기꺼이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주는 부인이 있고 그 남편들 만남에 기꺼이 동행해주고 여자들끼리도 친한 언니들이 있어서 다행이고 우리 남편도 잘 살았구나 싶었어요. 친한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라잖아요. 남편의 우정을 위해 제가 도와줘야죠. 앞으로 삼 개월에 한 번씩은 만나자는 약속을 하며 헤어졌어요. 팔월의 만남까지 남편도 저도 A 친구네도 B 친구네도 모두 열심히 살다가 다시 만나겠죠? 그날을 고대하며 힘낼게요. 반짝반짝 빛나는 오늘을 응원해주세요.